새롭게 시작된 사회적 거리두기 5단계. 복잡하고 어려우시다고요? 핵심만 쏙쏙 알려드립니다. 거리두기 1단계는 코로나19가 지역 내에서 산발적으로 발생하는 상황으로 일상생활 속 마스크 착용, 사람 간 거리두기와 같은 생활방역 수칙을 잘 지켜야 합니다. 1.5단계는 특정 지역에서의 유행이 발생한 상황으로 결혼식장, 실내 체육시설 등 다중이용시설별 특성에 따라 이용 인원이 제한됩니다. 2단계는 지역 유행이 지속되고 전국 확산의 조짐이 보이면 실시됩니다. 불필요한 외출과 모임, 다중이용시설의 방문을 자제해야 하며 유흥시설 5종의 집합금지와 함께 100명 이상이 모인 행사가 금지됩니다. 2.5단계는 전국적 유행이 지속되거나 확대되는 상황으로 모든 국민은 가급적 집에 머물 것이 권고되고 주요 다중이용시설의 밤 9시 이후 운영이 중단됩니다. 거리두기 최고 단계인 3단계 격상은 전국적 대유행 상황에서 실시됩니다. 모든 국민은 원칙적으로 집에만 머물러야 하며 필수 시설을 제외한 모든 다중이용시설의 운영이 중단됩니다. 모두가 함께 지키는 사회적 거리두기 5단계, 소중한 일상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